240Hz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프리플로우 Vuti24F18PF FHD IPS 게이밍 모니터는 탁월한 성능과 뛰어난 화질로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
Artlist.io.
24인치의 적당한 크기로 어떤 공간에서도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무결점 제품으로 더욱 신뢰할 수 있습니다. 240Hz의 높은 주사율은 빠른 화면 전환을 가능하게 하여 경쟁적인 게임에서도 끊김없는 부드러운 플레이를 제공합니다. 포토리뷰 작성 시 네이버페이 추가 적립 혜택도 있어 구매 후에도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품질에 감탄하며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프리플로우 Vuti24F18PF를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